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헤이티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역시 성형외과의 레전드, 그 한류의 아름다움을 퍼뜨리고 있는 아, 뉴라인성형외과 손희동 원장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뉴라인성형외과 대표원장 손희동입니다.
자, 요즘에 우리 티비도 보면 좀 쌍꺼풀 없는 눈이 좋네, 있는 눈이 좋네, 뭐 이런 설들이 분분해요.
네네.
최근에 아름다운 눈은 어떤 것인지.
우리 전체 이미지에서 마음의 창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만큼 제 이미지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눈을 이루는 어, 흰자와 까만 자가 있습니다.
예.
어, 그 부분이 적당하게 조율이 잘 돼야 되고, 검은 자 같은 경우에는 전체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노출되는 게 이상적이고, 내측과 외측의 어, 흰자도 적절하게 노출되는 게 중요합니다.
예. 이렇게 찔리지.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도 해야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미용적인 뿐만 아니라 아, 기능적이고, 예, 예, 상당히 불편하시고, 또 백내장 수술도 많이 하시잖아요.
예, 기능적으로도. 예. 근데 백내장도 좀 왔어요. 저도 그것도 해야 돼요.
아, 예. 그걸 하면 또 이렇게 뭐 세상이 달라 보이는 것처럼 어, 노안 쌍꺼풀이라는데 <laughs> 이런 수술을 통해서도 시야가 확보가 되니까 훨씬 이제 편안하고 이상이 어, 좀 시원시원하게 보일 겁니다.
어. 예. 뭐 본 김에 진료 받죠, 뭐 오늘.
네.
자, <laughs> 백내장이 좀 오른쪽에 좀 있고요.
<laughs> 네네.
그 다음에 자꾸 처져갖고 눈물이 이제 좀 있고, 그 다음에 눈이 본래 좀 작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자, 이렇게 저를 얇게 해서 조금 눈동자를 크게 할 수는 있는 거죠.
네네.
근데 하면서 백내장도 같이 수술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성형수술 후에는 보통 한 이 주? 이 주 후면 아마 백내장 수술이 가능하고, 아마 백내장 수술 후에는 한 한 달 후에 성형수술이 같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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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눈이 처지니까 이마주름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네. 맞아요. 저 이마가 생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이런 경우에 어떤 쌍꺼풀만 해놔도 훨씬 이제 뜨기가 편하시니까 눈가 쪽에 이제 불편함이라든지 이마를 많이 쓴다든지 이런 현상들이 많이 줄게 됩니다.
눈만 하더라도. 아. 예. 예. 네. 제일 많은 질문이 세수는 언제부터 가능한가요?
그 실밥을 제거할 때 그때가 보통 오 일에서 칠 일 후에 제거를 하거든요.
예. 예.
제거한다고 바로 세수를 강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우리 고양이 세수처럼 살살살짝 닦아주는 정도, 일주일 정도 지나고 나면은 충분히 세수 화장이 가능할 거로 생각합니다.
아, 예. 네네. 예. 좀 자연스럽게 사회활동할 수 있는 기간은 어느, 어느 정도 되나요?
보통 실밥 뽑고 한 며칠 지나면 이자, 이자품 같은 게 화장이 가능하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좀 자연스럽게 쌍꺼풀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한 이 주 정도면 가능할 것 같고, 조금 이제 큰 쌍꺼풀, 좀 크게 어, 원하실 때는 한 한 달 정도 어, 소요가 된다 생각합니다.
네. 아, 네. 네. 예. 아, 예.
보통 붓기는 한 달 정도 되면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빠진다 생각하면 되고, 한 달부터 육 개월까지 서서히 어, 빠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네. 저는 이게 좀, 좀 잘라내야 되나요?
예, 당연히 좀 잘라내야겠죠.
좀 잘라내고 찝는 거 가지고는 안 된다는 얘기죠.
잘라내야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아프지 않을까요, 이거? 제가 엄살이 좀 심해서.
네, 근데 사실 이제 국소 마취할 때, 이 리도케인 마취를 할 때, 이때 이제 통증이 좀 있거든요.
어. 예. 아, 주사 놓을 때.
예, 저, 저 마취할 때.
진짜 주사 놓을 때가 진짜 아프더라고.
근데 보통 이게 수면 마취를 통해서 잠시 이제 수면을 취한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통증은 거의 없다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예. 과거에 쌍꺼풀 수술했는데 정말 이건 좀 잘못됐어. 이게 좀 재건이 가능한 시대인가요, 지금 의술이?
아주 심한 한 일 퍼센트 이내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재수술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아, 예. 여기 눈볼이 두, 두툼한 사람이 계시잖아요. 지방이 많이 낀 분들.
예, 예.
지방 흡입도 가능한가요?
지방 흡입 같은 느낌이 아니고 뭐 쌍꺼풀 수술을 할 때 안에 있는 지방을 제거한다든지 또는 눈두덩이에 있는 지방도 제거하고 이렇게 많이 처져 내려오는 분들은 꼭 필요한 경우에는 이마 거상술을 같이 해야 되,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네. 아. 아, 같이. 예.
예.
밑에가 두꺼운 분이 계시잖아요. 팬더눈이라고 또 별명 붙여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요걸 하면서 지방 흡입을 같이 해주면 뭔가 눈이 날렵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날 텐데 같이 할 수가 있나요?
예, 예. 보통 일반적으로 밑에는 지방 재배치를 보통 많이 하고 예, 가끔 가다가는 지방이 아닌 다른 원인인 경우가 있습니다.
재배치. 네. 아, 예.
근육이 많이 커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음. 어.
그런 경우는 이제 원인에 따라서 근육을 제거를 해줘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다양한 원인이 있어서 그 원인에 따라서 수술 방법이 달라지게 됩니다.
예. 그 밑에 눈밑 지방은 또 너무 많이 없애버리면 좀 이렇게 샘말로 없어 보인다고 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예, 예, 예. 보통 우리 그 눈 밑에 최근 젊은 분들 같은 경우는 애교 필러라고 어, 그 필러를 많이 맞게 되는데, 보통 눈 감을 때 생기는 근육인데 이 눈 둘레 근육이랍니다.
어. 예. 맞아요. 네.
눈 둘레 근육 중에 가장 위쪽에 있는, 안쪽에 있는 근육이 이제 보통 애교 근육이거든요.
네.
그 근육은 최대한 살려주는 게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팁 하나 드릴게요. 띵동. 눈가에 필러를 만드는 분들이 계세요. 여기에. 그래서 제가 그 실명하는 케이스를 봤거든요. 근데 여기 필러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겠죠?
네네. 예, 그렇습니다.
네.
사실은 거기에는 필러를 굳이 안 맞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절대 여기나 눈 주위는 필러를 맞을 때는 반드시 이런 전문의에게 상의를 하셔야 된다는 것.
네네. 네.
띵동. 지금까지 뉴라인 성형외과의 손희동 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